안녕하십니까, 황기입니다. 이곳은 대승 장군님 묘역입니다. 이곳에 지기를 표시해 보겠습니다. 생기맥과 혈기는 노란색, 지자기맥은 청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. 횡 지자기맥은 50 정도 되고요. 생기맥은 80입니다. 앞쪽 혈기폭은 2.4m입니다. 쪽 우측면 쪽 생기맥 폭은 꽤 넓어지고 있습니다. 생기맥 폭도 커졌다 작아졌다 변화가 있습니다. 뒤쪽 생김의 폭도 한 2.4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묘는 혈입니다. 혈이고요. 정혈됐습니다. 요 상석 앞쪽에 혈이 하나 더 있고요. 요 앞쪽에 또 하나 있습니다. 혈은 보통 3개씩 존재합니다. 이곳에도 3개의 혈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